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담동 헤어 디자이너 유호쌤입니다. 벌써 2022년에 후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벌써 11월 달인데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이렇게 리뷰를 벌써 한 지도 2년 가까이에 접어들었습니다. 시간 너무 빠른데요? <laughs> 근데 저는 항상 리뷰를 할 때마다 이 스프레이 리뷰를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이 스프레이를 들고 나와봤는데요. 자, 그럼 오늘도 이 두 개의 스프레이를 가지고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볼까요? 자, Let's go! 자, 첫 번째 스프레이인데요. 요즘에 떠오르는 강자, 다슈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이 다슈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인데요. 이름 참 한번 길죠. 근데 제가 작년에도 이 친구와 비슷한 스프레이를 제가 리뷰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의 2021년형 포맨 밤부핀 스프레이인데요. 이 친구와 제품의 느낌은 좀 거의 비슷한데 이 친구가 살짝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의 겉 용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길쭉하고 그렇게 크지 않은 사이즈예요. 이 로레알 사이즈하고 딱 비교했을 때에도 벌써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스프레이는 이렇게 뚜껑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미리 수는 180ml이고요. 좀 작아서 이 에르네뜨 스프레이와 비교해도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써봤는데 자주 쓰시는 분들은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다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용기도 좀 클래식해 보여서 좀 고급스럽죠? 그래서 가지고 다니시기에도 좀 이렇게 남들이 보시기에도 좀 클래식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제품입니다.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 다슈가 men's 제품을 많이 좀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하지만 여자분들이 쓰셔도 무방하다라는 점, 이게 또 가스 스프레이다 보니까 남자분들만 사용하셔도 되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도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헤어 디자이너의 관점으로 봤을 때 장점 몇 가지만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가스 스프레이 치고 고정력이 좀 가는 것 같아요. 전에 밤부핀 스프레이는 조금 고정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이번에 그 다음 버전으로 출시된 이 스프레이는 그 전에 버전보다는 조금 더 고정력이 좀 더 하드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분사를 계속 해주시면, 이렇게 계속 분사를 해주시다 보면은 그 전에보다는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이 조금 더 강해서 고정력, 그런 지속력도 좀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다슈 포맨 포레스트 하드 스프레이 최고의 장점으로는 이 플레이크, 즉 흰가루의 현상이 많이 없다는 건데요. 보통 가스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흰가루, 이 떡짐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다슈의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하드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떡짐 현상, 흰가루의 현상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가까이서 뿌리거나 아니면 또는 계속 많이 분사했을 때, 그럴 때 떡이 지거나 좀 흰가루의 현상이 많이 없는 그런 스프레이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프레이를 사용하실 때 사용의 거리감이나 사용의 폭 등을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스프레이를 사용할 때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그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머리에 떡이 지거나 또는 흰가루가 생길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다슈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 현상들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좀 떡이 지거나 또는 흰가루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를 좀 잘 조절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슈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보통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의 가스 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 LPG 가스, 두 번째 DME 가스가 있는데요. 이 DME 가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말로 하면은 친환경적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다슈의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DME 가스로 만들어진 스프레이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 DME 가스로 만들어진 이 스프레이를 선호를 많이 하고 있어서 이 두피나 모발 보호에도 굉장히 좋은 스프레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LPG 가스 같은 경우에는 한 줄로 이렇게 직선의 형태로 분사가 되는 반면 이 DME 가스는 얇게 엷게 분사가 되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얇게 분사가 돼서 자연스럽게 분사가 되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은 떡이 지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분사가 되다 보니까 LPG 가스에 비해서 또 세척력도 또 좋다라는 점. 하지만 LPG 가스에 비해서는 조금 고정력은 떨어진다는 점, 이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또 이렇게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두피, 모발 쪽으로 걱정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괜히 안 좋은 스프레이 사용했다가 내 두피, 모발까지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하지만 이 다슈의 포만, 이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 성분들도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 유래 성분인 대나무 농축액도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피와 모발 케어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있는 스프레이입니다. 이제 스프레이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사용 방법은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너무 가까운 상태에서는 뿌리지 마시고요. 한 20cm 정도 해서 이렇게 분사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볼륨 많이 좀 죽으시죠? 죽으시는데 집에 혹시 이런 롤빗 있으신가요? 이런 거나 또는 구루프 같은 거 있으시면은 볼륨 살릴 때 굉장히 좋은데, 그럴 때 이 스프레이와 같이 써주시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보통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이 모발이 좀 짧아요. 근데 짧지만 모든 뿌리 볼륨 살리기에 그 FM은 똑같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식으로만 하시면 두피 이 뿌리 볼륨은 잘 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 롤빗이나 아니면 또는 그루프 사이즈 쪽으로 이렇게 섹션을 타주세요. 타주시고 두피가 이렇게 보이죠? 거기다가 안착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두피를 찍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요. 이렇게 힘 없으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삐져 나와야 되거든요. 삐져 나오시고 나서 이렇게 열 줄 때 여기랑 여기 부분 두 포인트에다가 좀 두피가 뜨거울 정도로 해서 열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분사해 주시는데, 분사할 때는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살짝 좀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바로 빼지 마시고 좀 식혀주세요. 그 다음에 빼실 때 어떻게 빼냐면 약간 위쪽으로, 아까 내가 롤 꼈던 그 방향 그대로 쭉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은, 제가 지금 짧아서 그렇지 이게 길면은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관리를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헤어드라이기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까보다 좀 많이 자랐죠. 제가 나중에 머리 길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스프레이 향입니다. 제가 한번 분사해 볼게요. 이렇게.
분석해봤는데 향은 일단 독하지 않아요. 독하지 않고 제가 숲에 와 있는 듯한 그런 포레스트 향이 납니다. 그래서 좀 질리지 않는 향. 그래서 이 향 쪽으로 민감하신 분들은 이 다슈의 포맨 포레스트 스프레이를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있죠. 바로 가격이죠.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이 다슈의 포맨 밤부 포레스트 메가 하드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8,000원에서 9,000원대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프라이스입니다. 스프레이 중에서 한 가지인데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스프레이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에르네뜨 스프레이의 일단은 외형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렇게 길죠. 500ml로 되어 있고 장기적으로 써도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이고, 먼저 첫 번째, 에르네뜨 첫 번째 장점으로는 긴 머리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긴 머리이신 분들이 보통 이제 웨이브나 C컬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런 텍스처 질감 표현을 굉장히 잘 해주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저도 뭐 웨딩 촬영이나 아니면 뭐 웨딩 화보 또는 뭐 룩북 촬영 등등 많이 막 다니는데 보통 그런 경우에 사진을 많이 찍어요. 그럼 그런 경우에 질감 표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잡아주는 그런 친구여서 제가 느끼기에는 또 긴 머리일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다라는 점. 자, 두 번째 장점, 머리 묶을 때. 머리 묶을 때 진짜 좋습니다. 제가 일단 여기가 또 청담동이다 보니까 뭐 연예인분들 되게 많고 뭐 아나운서, 머리 묶는 분들 되게 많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또 머리 묶을 때 이 잔머리 되게 많이 삐져나오잖아요. 그 잔머리 삐져나오는 거를 그렇게 잘 잡아줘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 머리 묶으시는 분들, 이 잔머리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또는 이렇게 해서 내가 잔머리 이렇게 질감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 에르네뜨 스프레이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인데, 이거 되게 좋아요. 여자분들 앞머리 되게 많이 죽으시죠? 볼륨 같은 거, 이런 거, 이 그루프 마시거나 또는 아까 제가 요거 롤빗 이용해서 한 거, 이런 거 하실 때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왜 좋냐면 떡이 안 집니다. 떡이 안 지는 대신에 고정력은 좀 오래 갈 수는 없겠지만 떡이 잘 지지 않는다. 그래서 떡이 잘 지지 않고 고정을 잘 해준다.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앞머리 그루프 잘 하시거나 또는 이 롤빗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의 장점을 한번 봤는데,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 로레알의 에르네뜨 스프레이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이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이 로레알 에르네뜨 스프레이 최대의 단점, 지속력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 또 정말 이 에르네뜨 스프레이가 정말 오래만 간다면 정말 좋을 텐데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점이 있어요. 이게 되게 여기 부분이요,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몇 번 떨어뜨리면은 여기가 금방 쉽게 부러지거나 깨지기 때문에 여기가 분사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고, 또 세 번째 단점이 있어요. 되게 비쌉니다. 옛날에는 한 10,000원 정도대 했는데 지금은 15,000원에서 18,000원까지 해요. 그러니까 되게 비싸죠. 근데 되게 좋긴 좋거든요. 근데 비쌉니다. 그래서 좀 나는 비싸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상관없는데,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좀 구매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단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 향 맡아볼게요. 향을 맡아봤는데 되게 독해요. 좀 향 민감하신 분들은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향은 좀 별로 안 좋고, 이런 질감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까 다슈 스프레이에 비해서도 조금 더 소프트해요. 그래서 뭔가 좀 끈적끈적한 느낌도 많이 없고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좀 분사를 해보다 보면은 요런 거 있죠. 요런 질감 표현 같은 거, 요런 거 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잔머리 잡을 때 되게 좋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리뷰를 진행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좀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다면, 스프레이를 골라주실 때에는 자기 모발 타입에 맞는 그런 스프레이를 골라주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이번 2022년 하반기에는 이 두 가지 가스 스프레이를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엔 조금 더 화끈하고 더 좋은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안녕!